영상 속에 보신 샐러드는 우리 몸의 폐와 면역력을 높여주는 샐러드입니다. 6가지 재료로 만들고요. 특히 요즘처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일 때는 이렇게 폐와 면역력을 증진시켜주는 식품을 많이 먹는 게 좋은데요. 쉽게 만들 수 있고 먹기에도 좋은 샐러드를 제가 여러분께 만드는 방법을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폐기능과 면역력을 높여서 슈퍼 면역을 만들어주는 샐러드의 재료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슈퍼 면역 샐러드의 6대 재료는 마, 더덕, 말린 감, 토마토, 브로컬리, 호두입니다. 그리고 샐러드에 넣을 소스는 유자청과 오미자청, 올리브 오일로 만듭니다. 마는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껍질은 표면이 고르고 두꺼우면서 무게감이 있는 것이 좋은 마입니다. 마는 생으로 먹는 게 좋은데요. 폐와 기관지를 촉촉하게 해주고 위를 보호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른 기침을 자주 하거나 속쓰림이 있는 분들에게 더욱 좋습니다. 여기서 더덕이 나오니까 신기하시죠? 그런데 폐 건강에 정말 좋은 재료여서 꼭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더덕은 기침과 가래를 줄이고 폐의 염증을 치료하는 한약재이면서 해독작용도 우수한 식품입니다. 인삼만큼이나 사포닌이 풍부해서 체력 증진, 면역력 향상에도 아주 좋죠. 생더덕을 구입해서 껍질을 까도 좋고요. 아니면 껍질이 까진 더덕을 구입해서 칼로 자른 다음 방망이로 살짝 두들겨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단단한 섬유질이 풀어지면서 먹기 좋은 식감으로 바뀝니다. 말린 감도 샐러드 재료로서는 많이 소개되지 않았었는데요. 의외로 영양소가 많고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감에는 비타민C가 키위, 딸기, 귤보다 많아서 세포의 손상을 막고 새로운 세포의 재생을 촉진합니다. 무엇보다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작용이 있어서 피부에 좋죠. 또한 감 속의 탄닌산은 중금속 등을 흡착해서 배출시켜주는 해독작용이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그 값을 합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은 대표적인 항암 물질이면서 활성산소라는 세포 손상 물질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큽니다. 토마토는 종류에 상관없이 라이코펜이 풍부하며 특히 빨갛게 익을수록 기름과 함께 먹을수록 더 좋습니다. 그래서 소스에 올리브 오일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푸드이자 항암식품인 브로컬리는 폐에도 유익합니다. 브로콜리의 대표 성분이 설포라판과 비타민C인데요. 이 두 가지는 해독작용과 세포 재생 효과가 뛰어납니다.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손상된 폐나 기관지, 혈관 세포들의 재생을 돕고 폐포의 미세먼지며 장내의 악성물질 등을 흡착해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훌륭한 청소부이자 의사인 거죠. 브로콜리는 다른 야채들처럼 흐르는 물에 씻지 않고 소금물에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흔들어서 물기를 털어내면 됩니다. 생으로 먹어도 좋고 살짝 데쳐도 좋죠. 호두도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장수식품 중 하나입니다. 특히 폐와 신장 기능 개선에 좋아서 예로부터 만성 폐질환, 천식, 마른 기침, 빈뇨, 성기능 저하 등이 있을 때 약재로도 많이 활용했습니다. 또한 오메가3 등 필수 지방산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뇌세포의 손상을 막아서 기억력을 증진시켜줍니다. 샐러드에 넣을 소스도 건강과 면역력에 좋은 재료로 선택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오미자청, 유자청, 올리브 오일을 추천합니다. 오미자와 유자는 모두 폐, 간 기능 개선에 좋으면서 특히 피부주름 개선 및 항노화 효과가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좋죠. 이 세 가지 재료를 섞는데요. 오미자청 2큰술, 올리브 오일 1큰술, 유자청 1큰술을 잘 섞어줍니다. 비율은 여러분의 기호에 따라서 조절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소스를 샐러드 재료에 골고루 뿌려준 다음 잘 버무려줍니다. 이제 완성이 되었네요. 자, 이렇게 폐와 면역력에 좋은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요리를 잘 못하는 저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매일 또는 일주일에 두세 번만이라도 이렇게 이 샐러드를 만들어서 먹는다면 여러분의 폐와 면역력은 분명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면역력을 응원합니다.